정기공연 MC를 맡게 된 나의
상욱입니다. 와!
클둥이 여러분, 이번 공연은 5월 5일 어린이날 특집 공연.
5일은 어린이날이죠. 저를 위한 날입니다.
네? 상욱님은 이제 중학생이 아니신가요?
네, 제 마음은 아직 초등학생입니다.
그럼 저랑 동갑 반말해도 되나요?
자, 그럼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공연은 허니 롤리팝 팀이 준비했습니다.
네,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CLC의 NO!
CLC면 아까 저기 그 백지야. 맞아. 와, 이게 뭐야?
Red lip, no. Earrings, no. High heel, no. Handbag, no. Red lip, no. Earrings, no. High heel, no. Handbag, 그렇게 뻔한 거 말고 다른 걸 가져와 내게 제일 어울리게.
뭐야 이게? 재미없어.
더 멋져질 방법은 말고 멋대로 망쳐봐 내가 제일 날 수 있게.
나 얘네들 한 번도 본 적 없어. 나 처음 말한 거야.
날 걱정하는 척 날 가르치는 너 그만해도 돼 입만 아프니까. 좀 차가운 네 말투 잘 어울리는 걸. 난 너를 위해 바꾸지 않지.
찍고 있어.
난 빛이 나 빛이 나 빛이 나.
나 이렇게 처음으로 와서 보다니 와.
자 이리 와 여기 와 나를 봐. 또 신이 나 신이 나 신이 나. 난 이쁘다 멋지다 미치나. 난 빛이 나 빛이 나 빛이 나.
나 맨날 이런 거 할 때마다 실시간으로
자 이리 와 여기 봐 나를 봐. 또 신이 나 신이 나 신이 나. 난 이쁘다 미친나. I love me, I like it. 내게 제일 어울리는 lipstick. I love me, one like me. 하고 싶은 래퍼. Red lip, no. Red lip, no. Earrings, no. High heel, no. Handbag, no. Red lip, no. Earrings, no. High heel, no. Handbag, no. 싫으면 말고 다른 데 알아봐. 입맛에 맞을 수 있는 청순 섹시 귀엽다는 말도 그 말 하나로 날 변할 수 없어 yeah.
이 아까도
이건 어때 난 좀 별로. 막 끼워 맞추지 마 그런 결론. 평범한 멋지가는 달라. 그래 나만큼은 내 식대로 줬다 폈다 바람대로 날아가. 다 이리 와 여기 와 나를 봐. 또 신이 나 신이 나 신이 나. 난 예쁘다 미쳤나.
I like me, I like it. 내게 제일 어울릴 lipstick.
얘 헛쌤도 저기 아닌데?
I like me, more like me.
어? 헛쌤, 헛쌤.
하고 싶은 말.
옆에 꽃이.
구두 no, 향수 no, 가방 no, 화장 no, 청순 no, 섹시 no, 애교 no, 착한 척 Red lip no.
헛다.
No. Earrings no.
아, 노래가 좀 기기해.
No. Handbag no. Red lip no. Earrings no. No. Red lip no.
네, 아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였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허니롤리팝팀의 12살 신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허니롤리팝팀의 12살 이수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허니롤리팝팀의 13살 최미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허니롤리팝팀의 11살 윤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허니롤리팝팀의 11살 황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허니롤리팝팀의 10살 신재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 주세요. 자, 다음 무대를 또 만나봐야겠죠? 다음 무대는 압도적인 매력 발산이 기대되는 무대, 화사의 멈춰!